수카드 일, 삼, 사로는 가장 큰 대분수를 만들고 이, 오, 육으로는 그중 두 장을 뽑아 가장 큰 진분수를 만들었습니다. 만든 두 분수의 합을 구해보세요. 단 수카드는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카드 일, 삼, 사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대분수는 사와 삼분의 일이고 수카드 이, 오, 육으로는 가장, 두 장을 뽑아서 가장 큰 진분수는 육분의 오니까 더하기 육분의 오를 하면은
음, 이, 오, 육. 음, 음, 음,
는 삼을 육으로 통분해서 육분의 사와 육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오는 아니 육분의 오는
음, 음.
오와 육분의 일이라서 답은
아니,
어
과정을 얘기해줘야지. 원래는 사와 육분의 음,
원래는 사와 육분의 칠인데 여기서 육분의 칠을 대분수로 바꿔서 오와 육분의 일입니다.
음, 인데. 음, 그렇지. 잘했어.